이재명 후보가 본인에 대한 여러 의혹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.
이재명이 돈 십 원짜리 하나 뭐 받았나? 뭐 업자들하고 만나서 제가 이렇게 한번 그런 의문을 가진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는데? 그냥 카더라죠. 국민의힘이 고발했으니까, 국민의힘 정권이 기소했으니까. 그거 말고 이재명이 돈 십 원짜리 하나 뭐 받았나? 뭐 업자들하고 만나서 뭘 한 그런 근거라도 있나? 하나도 없죠. 저는 이게 우리 국민들께서 이 점들을 다 이미 판단한다고 생각해요. 이미 다 반영돼 있다. 저한테 불리한 건 정말로 열심히 신속하게 보도합니다. 검찰이 뭐라 그러면 막 단독, 특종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보도하죠. 제가 무죄 판결 받아도 별로 반응이 없어요. 정보가 정상적으로 유통이 돼야 주권자들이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그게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는 질서의 토대가 돼요. 그런데 가짜 정보를 걸러주질 않아요. 심지어 왜곡해요. 일부에서는 아예 가짜 뉴스 자체를 퍼뜨려요. 아, 그러나 저는 믿는 게 있습니다. 십이월 삼일 그 내란의 밤에 국민들을 믿었고 실제로 국민들께서 그걸 막아주신 것처럼 우리 국민들의 집단 지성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위대한 나라의 위상.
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주세요.